반갑습니다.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제가 무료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얻고 싶으시면 주변에 계시는 행정사님이나 법무사님 또는 변호사님께 찾아가서 들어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자, 신현님 이진아웃입니다. 십일, 십이 년 전에 음주하고 오토바이 타고 빗길에 미끄러져서 지나가던 택시가 구급차와 경찰차를 불러서, 그러니까 십일 년 전 일이고요. 이번에 영 점 이 하나 나와서 구공판 문자 나왔습니다. 집행유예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. 농도가 높아서 제가 볼 때는 변호사 선임을 하셔야 될 수도 있고요. 변호사 선임까지 좀 무리다, 내가 형편적으로. 그러면 이제 의견서라든지 반성문 같은 것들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구공판은 걸리는 건 맞아요. 지금 십오 년 안에 두 번 걸렸고 농도가 높아서 아마 결과가 곧 나올 겁니다. 그래서 두 달 안에는 이제 재판이 열릴 것 같으니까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최대한 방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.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카페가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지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에 질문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?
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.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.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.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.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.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.